안녕하세요. 자이언트TV 이종화 기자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쏠쏠하게 불려줄 수 있는 다양한 ETF 상품을 소개하는 한입 ETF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신한자산운용의 천기훈 팀장님과 함께 방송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오늘의 테마는 배당입니다. 배당. 그래서 신한에서 나왔는데 반도체가 아니네요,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오늘의 테마는 이제 배당 투자가 좀 되겠고요. 최근에 투자자들이 배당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은 사람들이 배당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뭐 계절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찬바람 하면 배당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하반기가 되면 또 이제 겨울이 되면 배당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은 되게 seasonal하게 되게 많이 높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계절적인 요인을 제외하고 사실 배당주의 매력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배당주라고 하면 우리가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는 시기에 이러한 좀 변동성을 완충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배당 투자를 통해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요즘에 워낙 뭐 기술주들, 성장주들 투자들 많이 하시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의 포트폴리오 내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뭐 이러한 성장주나 기술주와의 좀 낮은 상관관계로 우리가 배당 투자를 통해서 그 안에서의 좀 자산 배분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점, 이러한 부분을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인 저희 SOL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월배당 전략으로 운용이 되는 상품인데요. 특히 최근에는 이제 높은 증시의 변동성에 따라서 매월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안정적인 이러한 또 인컴 수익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점점 높아지는 구조다 보니까 이 월배당 ETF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이번에 말씀드릴 상품을 포함해서 좀 다양한 기초자산과 또는 전략으로 또 월배당 ETF의 상품의 종류와 규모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올해 이 ETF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테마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 뭐 당연히 AI, 뭐 비만 치료제 이런 것도 들어가겠지만 월배당 상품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올해 월배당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ETF 시장의 중심 뭐 테마 중에 하나다, 이렇게 평가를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나온 SOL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 이 역시 월배당 전략 상품인데요. 이 배당 투자에 있어서 금융지주의 매력이 어떻게 될까요? 월배당 상품도 굉장히 다양한 지수를 좀 추종하게 되던데 그 중에서 금융지주의 매력 어떻게 되나요?
일단 우리가 국내 투자를 하면서 이제 배당하면 이제 금융지주를 빼놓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배당 투자에 있어서 금융주의 매력이 뭘까를 보게 되면 뭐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또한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분기 배당을 하는 금융지주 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또 배당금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배당하면 이제 금융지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금융지주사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배당주 투자 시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결국 해당 기업 또는 기초자산의 꾸준한 현금 창출 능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게 배당에 대한 기대와도 연결이 되는 구조인데요. 실제 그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배당을 확대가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또 실제 이러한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은행과 비은행으로 다각화된 계열사를 가지고 있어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다. 그렇기 때문에 또 배당에 있어서 굉장히 또 잘 맞는 구조의 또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 배당 투자를 할 때 있어서 우리나라 코스피 200 배당 수익률 상위 종목의 한 절반 정도가 지금 금융지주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을 정도로 금융지주를 빼놓고 배당 투자 전략을 가져가기는 거의 뭐 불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존재감이 크다는 것을 좀 알게 되었는데요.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SOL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 이 구성 종목에 들어가는 금융지주는 또 어떤 곳이 있나요?
네, 사실 뭐 금융지주 안에서도 또 어떤 식으로 또 종목을 구성하냐에 따라서 또 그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다변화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실제 저희는 그 종목 선정 과정에 있어서 이게 주가를 매입해서 주식을 뭐 부양하는 방식의 자사주 매입 요건을 실제 그 종목 선정 과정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6개월 내에 자사주를 매입한 기업을 우선적으로 편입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첫 번째 좀 특이한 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예상 배당률을 반영을 해서 시장 상황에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고배당 포트폴리오를 구성함에 있어서 그 시장의 트렌드를 좀 잘 반영할 수 있는 종목으로 또 비중으로 구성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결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10개의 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뭐 각 구성 종목을 면면을 보시게 되면 기존에 이제 상장되어 있는 은행 관련 ETF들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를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상대적으로 이제 배당률이 좀 낮다라고 볼 수 있는 카카오뱅크가 좀 빠져 있고요. 그게 좀 하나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전략적으로 메리츠 금융지주를 편입을 해서 굉장히 유의미한 수준의 비중으로 편입을 하고 있는데, 이게 기존 은행 관련 ETF와 가장 큰 차별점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참고로 메리츠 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주 환원율을 빠르게 개선하고 있는 금융지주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2022년 11월에 메리츠 금융지주 통합 이후에 새로운 주주 환원 목표를 공시를 하였습니다. 이때 공시한 주주 환원율 목표를 보게 되면 50%가 넘는 수치로 나타나지고 있고요. 이게 국내 상장되어 있는 금융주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이다. 그리고 가만히 우리가 주주 환원율을 봤을 때 메리츠 금융지주를 포함해서 국내 금융주들이 주주 환원율을 점점 높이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당주를 투자를 함에 있어서 메리츠 금융지주를 포함한 국내 금융지주에 대해서 관심을 높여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이 주주 환원율과 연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결국 SOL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 역시 이 기업들의 뭐 주가 상승이나 이런 부분도 기대가 되지만 결국 매달 들어오는 이 인컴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월배당 ETF 상품입니다. 솔에서도 이번에 월배당 ETF 상품을 처음 출시했냐? 그건 절대 아니고요. 기존에도 많은 월배당 ETF 상품이 나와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러한 새로운 상품들을 통해 라인업을 점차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좀 보이고 있는데, 사실 저희 방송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은 있지만 간단하게 솔에서 나왔던 이 월배당 ETF들 어떤 게 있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일단 월배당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저희 솔 ETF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출시하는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를 포함해서 총 5개 월배당 ETF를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번에 출시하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 같은 경우에는 저희 5번째 월배당 상품이자 국내 주식을 활용한 첫 번째 월배당 ETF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저희가 똑같은 월배당 ETF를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사실 그 어떤 자산을 가지고 어떤 전략으로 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양한 목적의 전략으로 운용을 할 수 있다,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월배당 ETF로 좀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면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상대적으로 나는 뭐 인컴 수익도 중요하지만 좀 자본 수익 측면을 좀 더 상대적으로 강조해서 이 부분에 좀 치중해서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국내 최초 월배당 ETF라고 할 수 있는 S&P 500으로 투자를 하실 수 있다, 접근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자본 수익도 어느 정도 추구를 하면서 또 매월 발생하는 유의미한 일정한 현금 흐름을 또 추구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 투자자분들이 또 애칭으로 많이들 불러주고 계시는 솔미당이라고 하는 미국 대표 배당 성장주인 저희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또는 동일 전략의 헤지형 상품으로 좀 접근해 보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나는 뭐 자본 수익 측면보다는 매월 굉장히 유의미한 현금에 치중을 해서 고배당 포트폴리오로 좀 접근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저희 미국 장기채와 covered call 전략을 결합해서 운용을 하고 있는 저희 솔 미국 30년 국채 covered call ETF로 또는 이번에 상장을 하는 솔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로 접근을 해보시면 이러한 내 투자 컨셉에 따라서 다양한 상품을 통해서 좀 접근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저희 상품도 마찬가지지만 국내 투자자들의 월배당 ETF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늘 거다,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한 규모는 꾸준히 성장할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지속적으로 다양한 리서치를 통해서 투자자분들의 구미에 맞는 뭐 다양한 기초자산을 활용한 전략의 ETF를 지속적으로 상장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월배당 ETF라고 했을 때 다 똑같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이렇게 주신 말씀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이 월배당 전략을 또 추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미국 주식을 투자를 하더라도 내가 테크주에 투자를 하냐, 나스닥을 투자를 하냐, 또 S&P 500에 투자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뭐 다변화된 포트폴리오로 투자를 할 수 있듯이 우리가 월배당 ETF도 뭐 자본 수익에 집중한 포트가 있을 수 있고 또 배당 수익에 집중한 포트가 있을 수 있는 것처럼 다양한 자산을 활용해서 다양한 컨셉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면은 이 월배당 ETF에 관심이 있으신 구독자님들 중에서 특히 금융지주, 이 금융지주, 국내 주식이죠. 금융지주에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SOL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ETF에 대한 투자를 좀 진지하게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에는 신한자산운용의 천기훈 팀장님 나와주셨고요. 저는 진행의 이종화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